와, 왜 이렇게 멋있냐? 와, 너무 멋있다.
죽인다 진짜.
와, 와, 나 진짜 한 번만 만지게 해주라.
죽인다 진짜. 이거
와, 얼마야 이거?
이거 이백팔십육만 원.
와, 야.
와, 아니
야, 탕후루가 몇 개야. 와, 진짜. 야, 나 한 번만 만지게 해주라.
껌값이지.
껌값이라고? 와, 니네 집 돈 많아?
야, 그나
아, 한 번만 만지게 해주라.
네, 더러운 손으로 만지지 마.
아, 진짜 왜? 아, 손 잡고 이렇게 한 번만.
나도 와, 야, 야, 진짜, 야, 진짜 샀어.
와,
별거 아니야.
와, 지리네 진짜.
너무 멋진데. 야, 너희 집 돈 많아?
진짜
한 번만 만지게 해줘. 딱 얼마야?
아, 그건 안 돼. 이백팔십육만 원밖에 안 해.
와, 진짜. 이백팔십만 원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? 와, 왜 이렇게 멋있냐?
아이, 별거 아니야.
얼마야,
와, 이거 누가 사줬어 이거?
아이, 만져봐.
나 한 번 만져봐도 돼?
대박이다.
아니, 아니, 지문 남자.
어, 야, 미안 미안 미안해.
나도 만져볼래.
와,
아이, 별거 아니야. 나한테 껌같이야.
와, 진짜 너무 멋있다. 나 진짜 딱 한 번만 만지게 해줘.
아, 그건 안 될 것 같아요.
아, 진짜 왜? 아, 손 잡고 이렇게 한 번만. 아, 한 번만 만지게 해달라고 진짜. 우리 엄마 이런 거 안 사준다고. 아, 진짜.
응, 아니 싫어. 왜? 싫으니까. 암수 좀 해줘. 싫어. 왜? 싫으니까.
넌 태양이야. 넌 진짜 진짜 미콘 입안의 태양이가 아니라 진짜 태양이야. 선 영어로는 선.
야, 정현아, 넌 그 낡은 신발 언제까지 신고 다녀?
야, 이건 낡은 게 아니라 디자인이지.
그래, 개촌스러워.
너 이거 뭔지 몰라?
그게 뭔데?
제가 저걸 신는다고?
넌 진짜 미콘 입안의 태양이가 아니라 진짜 태양.
아, 존나 부럽네. 예쁘긴 한데 와씨, 존나 비싸네. 하...
뭐야? 내 신발 어디 갔어?
찾아봐, 있겠지.
없잖아. 어떤 새끼가 훔쳐갔어. 아,
요즘도 신발 훔쳐가는 새끼가 있네.
아씨, 잡히면 죽인다 진짜.
아, 개추워. 아, 씨발 골 잡혔어. 어떤 새끼가 훔쳐갔어?
신발 훔쳐가는 새끼가 있네.
야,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. 그걸 왜 훔쳐가?
개웃김.
내일 오늘보다 더 춥대.
이도윤, 너 엄마 돈에 손댔니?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내가 엄마 돈에 손을 왜 대?
너 진짜 우리 상황 안 좋은 거 알면서 너 진짜 왜 그래?
아니, 돈 없으면 애들이 거지 취급하는데 어떡할 건데.
너 진짜 이제 용돈 없는 줄 알아.
하, 못 사서 돈 없는데, 씨.
넌 태양이야. 넌 진짜 진짜 니콘 입안은 태양이가 아니라 진짜 태양이야. 선 영어로는 선. 넌 태양이야. 넌 진짜 진짜
이게 뭐야?
어?
씨발 이게 왜 네 사물함에 있냐고.
네가 잘못 넣었겠지. 왜 나 지랄이야.
그랬나? 미안.
여보세요? 지금 나갈게.
어? 저기 손님! 이거 두고 가셨어요, 손님!
와, 너 이어폰 넥스 이렇게 멋있냐?
아, 너는 이거 아는구나. 칠십오만 원짜리.
야, 너 근데 대박이다. 야, 진짜 비싸다.
별거 아니야.
좀 귀여워 보인대 갑자기.
아이, 고마워, 고마워.
와, 대박. 나 한번 써볼래.
나 한번 써볼래.
아,
형, 야, 갑자기 놀라 진짜로.
매점 갈래?
어, 어, 좋아.
내가 쏠게.
와, 진짜 그날 고맙다. 야,
레전드.
도윤아, 매점 갈래? 매점 가자.
난 괜찮아. 아, 진짜 괜찮아.
가자, 가자.
가자 그럼. 나이스 근아.
야, 그날 사랑한다.
나이스.
예.
아, 씨발. 가오 존나 잡네.
아니, 왜 너 여기 있어.
마.
너 이제 거야. 너 있냐? 네. 우리 때는 막을 수 있어.
알바, 알바. 겨울이니까. 왜? 서은지 닮은 코다리. 아, 종종 코다리. 야, 종종이잖아.
와, 맥스 아니야? 야, 맥스 부럽다. 야, 야, 우리 엄마는 이런 거 안 사준다고.
별거 아니야. 에이, 괜찮아, 괜찮아.
나 써보고 싶다. 나 한 번만, 나 한 번만 쓰게 해주라.
아, 안 돼, 안 돼.
한 번만 써.
넌 태양이야. 넌 진짜 진짜 니콘 입안에 태양이야.
와, 너 에어팟 맥스 아니야?
아이, 별거 아니야.
대박이다.
야, 나 진짜 한 번만 껴보게 해주라. 너 비싼 거 아니야, 근데 진짜.
나도. 나도 한 번 써볼래.
칠십육만 구천 원밖에 안 해.
너 껌값 아니야, 너한테?
껌값?
와, 진짜 비싸. 진짜 부럽다.
아이, 너네도 살 수 있어.
우리 엄마는 이어폰도 안 사줘.
아니, 사주실 거야.
한 번만 끼게 해주라, 진짜 딱 한 번만.
안 되는데.
와.
알았어, 미쳤다. 특별히 한 번만.
야, 진짜 고맙다. 사랑해. 와, 맥스 아니야? 야, 맥스 부럽다. 야.
별거 아니야.
야, 우리 엄마는 이런 거 안 사준다고.
에이, 괜찮아.
나 써보고 싶다.
나 한 번만, 나 한 번만 쓰게 해주라.
안 돼, 안 돼.
한 번만 쓰. 아, 쓰게 해달라고.
칠십오만 원짜리야.
와, 어쩔, 쓰게 해달라고.
알겠어, 한 번만 써.
와, 와.
조심해야 돼.
와, 이걸.
들려?
어?
들려?
어?
들려?
뭐라, 뭐라고? 너무 멋있는데? 야, 나 한 번만 쓰게 해주라. 와, 진짜.
<laughs>